안녕하세요. 꽃사슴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내가 나에게 하는 말이 내 삶이 된다. 우에니시아키라 지음, 이정은 옮김, 출판사 라이스메이커입니다. 힘들 때, 우울할 때 툭 내뱉는 한마디에 용기를 얻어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 괴로울 때, 슬플 때 언제나 되뇌는 혼잣말이 있다. 이 책은 이러한 힘이 담긴 짧은 한마디를 소개합니다. 내가 나에게 하는 혼잣말은 짧지만 삶 전체를 바꿀 수도 있는 큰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루를 즐겁게 시작하고 싶을 때 나에게 하는 말 10가지입니다. 1. 내 안의 이야기를 듣자. 내 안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면 진짜 하고 싶은 걸 알게 됩니다. 자기의 힘을 믿고 자기 마음의 소리에 충실히 따른다면 새로운 운명이 열릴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 마음이 향하는 대로 살아가야 한다. 2. 일하는 게 재밌어서 일한다. 일이 즐거우면 인생은 천국, 일이 의무라면 인생은 지옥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대부분은 돈을 위해서 일하지 않습니다. 일하는 게 재밌어서 일을 한다고 대답합니다. 일이 재미있고 즐길 마음이 있기에 세상을 놀라게 할 만한 일을 해내는 것입니다. 3. 오늘 끝까지 뛰어보자. 인생은 오늘이라는 날을 얼마나 만족스럽게 만들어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과 과거에 대한 후회는 제쳐두고 오늘 할 일에 집중하세요. 내일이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오늘은 오늘 핀 꽃을 따라. 4. 우선 한 가지를 끝낸다. 수필가 요시다 겐코는 화살 두 개를 쏠 수 있으랴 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즉 동시에 두 가지 일을 하면 둘 다 어중간하게 끝나버린다는 뜻입니다. 일 하나를 마무리 짓고 다음 일을 시작하세요. 하나하나 착실히 마무리하면 효율도 점점 올라갑니다. 우선 한 가지를 끝낸다. 그러고 나서 다음이다. 5. 매일 한 가지를 배우자. 사람이 성장해 가기 위해서는 매일 무언가 하나라도 좋으니 새로운 것을 배워야 합니다. 50살이 되고 70살, 90살이 되어도 배움을 게을리하지 않는 한 계속 성장합니다.
아침에 오늘은 이것을 배워보자 라고 한 가지를 정해서 도전해보는 습관을 들이세요. 그러면 매일 하나씩 새로운 지식이 쌓여갑니다. 배움을 인생의 기쁨으로 삼아보세요. 6. 최선을 다하자. 성공의 비결을 묻는 질문에 카네기는 나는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했을 뿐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같은 말을 한 사람이 또 있는데요. 미국 백화점 업계에서 크게 성공한 존 워너메이커는 성공의 비결을 묻지 마라. 할 일은 단 하나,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7. 마음을 비우자. 무슨 좋은 일이 있을까 고민하지 말고 무심하게 내가 지금 하는 일에 집중하세요. 시간이 흐르는 것도 잊고 열중하세요. 성공을 목적으로 삼지 말고 마음을 비우고 노력하는데 최선을 다하면 좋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8. 좋은 경험이 될 거야. 비 온 뒤에 땅이 굳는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사람은 고생과 고난을 헤쳐나가면서 단단해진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힘들고 쓰린 일은 더 이상 겪고 싶지 않다라며 한숨이 나올 정도로 고생스러워도 다음 날이 되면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좋은 경험이었다라는 생각마저 들게 됩니다. 나아가 고생한 경험은 자신을 성장시키는 데 영양분이 됩니다. 고생은 그렇게 오래 가지 않습니다. 오늘 한번 참으면 내일은 달라질 거야 라고 믿어보세요. 고생한 경험도 시간이 흐르면 좋은 추억이 된다. 9. 이 정도면 충분해. 만약 오늘 사전에 계획한 대로 하루를 마무리하지 못했다고 해도 괴로워하지 말자. 원래 100% 계획대로 마무리되는 날은 거의 없습니다. 100% 완벽을 추구할 필요는 없다. 이 정도는 충분해 라며 만족하고 계획을 진행시키자. 완벽하지 않더라도 포기하지 않는 것, 낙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10. 80%로 만족하자. 일본의 유명한 사업가 고바야시 이치노는 80%를 경영 모토로 삼았습니다. 일이 바람대로 되지 않더라도 80% 정도로 만족할 만한 성과가 나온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이를 늘 마음에 새겼습니다. 그러면 지나치게 밀어붙이다가 실패하는 일이 없다. 그렇게 80%로 만족하자, 잘했어 라고 생각하는 습관을 들이면 큰 실패 없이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잘하고 있는지 걱정될 때 나에게 하는 말 10가지입니다. 11. 누가 뭐래도 나는 할 수 있어.
주변 상황이 안 좋거나 누군가가 내 결점을 지적하면 누구라도 자신감을 잃게 됩니다. 내가 하는 일이 다 그렇지 라며 자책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다시 한번 내가 갖고 있는 힘을 믿어야 합니다. 나를 믿고 존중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다면 반드시 어떤 일이든지 해낼 수 있습니다. 무슨 일이든 제일 먼저 자기 자신을 존중하라. 2. 나는 내 역할을 하고 있어. 어떤 사람은 나는 세상을 위해, 인류를 위해 큰 역할을 한다라고 자부합니다. 또 다른 한 사람은 어차피 나는 아무 쓸모도 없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합니다. 이 두 사람은 운명에서 결정적인 차이가 생깁니다. 전자는 자신의 운명을 적극적으로 개척하며 충실한 삶을 영위할 것입니다. 그러나 후자는 얻을 것도 없는 허무한 인생을 보내게 됩니다. 나는 유익한 사람이다 라는 자신감만큼 그 사람에게 유익한 것은 없습니다. 많은 사람의 행복을 위해 크게 공헌할 수 있다라고 간절하게 믿는다면 정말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13. 겁내지 말자. 단호하게 행한 행동은 귀신도 피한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과감하게 결단하고 대담하게 행동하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최고의 용기는 위기를 겁내지 않고 대담하게 행동하는 데 있다. 14. 우선 움직이자. 처음 자전거를 탔을 때 우리는 넘어지면 다치겠지 겁부터 납니다. 그런데 페달을 밟기 시작하면 자전거를 타는 데 집중하여 공포심 따위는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뿐인가요? 조금 더 멀리 가보자 용기도 생깁니다. 인생도 모두 그런 게 아닐까요? 처음엔 두렵지만 과감하게 결정하고 행동하기 시작하면 두려움은 사라지고 반대로 용기가 솟아납니다. 나중에 돌아보면 그때 하길 잘했어 라며 흐뭇해질 것입니다. 15. 스스로 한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하늘은 남의 힘에 기대 행복을 바라는 의존심 강한 사람을 돕지 않습니다. 내 힘으로 노력하려는 마음가짐이 있는 사람을 돕는다라는 뜻입니다. 행복은 내가 만드는 것이다. 높은 곳에 오르고 싶다면 내 발로 올라가야만 합니다. 남에게 업혀가겠다는 생각은 금물이다. 16. 단숨에 해치운다.
하고 싶지 않거나 괴로운 일, 고생스러운 일일수록 무심결에 뒤로 미루게 됩니다. 하고 싶지 않은 일일수록 할 수 있을 때 게으름 피우지 않고 단숨에 해치우세요. 이것이 가벼운 마음으로 즐겁게 하루하루를 보내는 요령입니다. 하고 싶지 않은 일일수록 단숨에. 알약은 한 번에 꿀꺽 삼켜야 한다. 17. 무모하게 덤비지 않는다. 두려움을 아는 사람이 진짜 용기 있는 사람입니다. 용기 있는 자는 두려워할 것은 두려워합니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무모하게 살아가지 않는 편이 오히려 자신감을 키웁니다. 18. 때로는 갈대가 되자. 이솝 우화의 갈대와 올리브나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갈대와 올리브나무가 어느 날 둘 중 누가 더 강한지 언쟁을 벌였습니다. 올리브나무는 갈대에게 갈대야, 너는 바람이 세게 불면 금세 휘잖니. 나는 아무리 세게 불어도 꿈쩍도 하지 않는단다. 갈대야, 너는 약하고 나는 강해 라며 놀렸습니다. 어느 날 바람이 세차게 불었습니다. 갈대는 강풍에 견디지 못하고 휘어져 버렸어요. 반면에 올리브나무는 강풍에 버티고 버티다가 끝내 꺾여버렸습니다. 이 이야기는 진짜 강한 것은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하고 물 흐르듯이 살아가는 것임을 알려줍니다. 갈대처럼 부드럽게 때로는 유연하게 타협할 줄도 아는 사람이 진짜 강한 사람입니다. 19. 반성은 하되 후회는 하지 않는다. 검객 미야모토 무사시는 내가 한 일에 후회는 없다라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이미 벌어진 일을 후회한들 무슨 소용이 있는가? 생각을 고쳐먹고 얼른 잊어버려야 지금 할 일에 집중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과거의 불행은 빨리 잊고 앞만 보며 살아가자고 마음을 다지면 새로운 희망이 열리고 운명은 호전됩니다. 희망을 갖고 살아가기 위해서 반성은 하되 후회는 하지 않는다. 20. 열심히 하지 않으면서 열심히 한다. 한 번에 많이는 그만. 짐을 너무 많이 실으면 나귀가 죽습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은 일을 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인생을 행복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물론 노력이 필요한데요. 그러나 지나친 노력도 금물입니다. 내 체력, 능력, 한계를 잘 알고 그 범위 안에서 노력해야 합니다. 다음은 절호의 기회를 잡고 싶을 때 나에게 하는 말 10가지입니다. 21. 지금을 놓치지 않는다.
쇳불도 단김에 빼라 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무슨 일이든 의욕이 있을 때 시작하는 것이 성공의 비결입니다. 깊이 생각하다가는 남에게 선수를 빼앗길 수도 있고 열정이 사그라지면 의욕도 같이 사그라집니다. 내 기분이 열정으로 넘칠 때 행동으로 옮겨야 성공 가능성이 높다. 22. 준비가 기회를 만든다. 준비가 되어야 잡을 수 있습니다. 일생일대의 전환기가 될 만큼 큰 성공의 기회는 두 번, 세 번 찾아오지 않습니다. 성공한 사람은 이런 기회를 결코 놓치지 않습니다. 즉각 용단을 내리고 행동에 옮깁니다. 기회가 막 오고 있는데 주저하다가는 눈앞에서 놓치고 맙니다. 만반의 준비는 큰 기회를 내 것으로 만들어준다. 기억하세요. 기회는 문을 두 번 두드리지 않는다. 23. 갈팡질팡하고 있다면 yes. 하지 않을 핑계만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흥미로운 일을 부탁받아도 지금 다른 일이 있어서, 돈이 없어서, 그럴 능력은 없어서, 관심이 없어서 등 갖은 이유를 대며 못하겠다라고 대답합니다. 앞으로는 할 수 있는가 라고 묻는다면 할 수 있다라고 대답하세요. 방법은 그때부터 고민하면 됩니다. 24. 나라면. 산책하는 사람은 들판에 핀 풀과 꽃을 보며 아름다운가 내 취향인가 하며 감상합니다. 그러나 약초를 파는 사람은 또 다른 시점에서 풀과 꽃을 봅니다. 이 풀과 꽃은 약초의 원료일까? 장사에 도움이 될까? 라는 눈으로 바라봅니다. 나만의 관점으로 바라보자. 이것이 행복을 찾아줄 실마리가 될지도 몰라. 내 일에 도움이 되는 지혜가 숨어 있을 거야 등 나만의 독자적인 시선으로 보는 습관을 들이면 인생에서 더 많은 결실을 얻게 될 것입니다. 25. 생각만 하지 말고 해본다. 인생에는 실제로 해보지 않고서는 알 수 없는 것들이 많습니다. 이것이 내게 맞는가 맞지 않는가, 이 일을 내가 좋아하게 될까를 생각만으로 이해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실제로 체험해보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직접 체험해보기 전까지는 모르는 법이니까요. 체험하기 전부터 맞지 않아 하기 싫다라고 판단하지 마라. 경험한 뒤 판단해야 인생의 갈림길에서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는다. 생각만 하지 말고 해보세요. 해보고 나서 판단해도 늦지 않습니다. 26. 어려울수록 전진. 위기일 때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많은 사람에게 신망을 얻고 출세할 수 있습니다. 상황이 어려울수록 더욱 내가 나설 차례입니다. 27. 큰 꿈은 하나만.
인생에는 좋을 때도 있지만 나쁠 때도 있습니다. 나쁠 때는 몸과 마음이 모두 지쳤을 때, 그럴 때는 조그만 일에도 낙담하게 됩니다. 기력도 생기지 않고 기운도 나지 않죠. 상황이 좋지 않을 때는 이것만은 이뤄내야겠다, 이것만은 끝까지 마무리해야겠다 하고 한 가지에 집중하세요. 하나의 꿈과 희망에 힘을 집중하세요. 그것이 나쁜 상황에서 벗어나는 계기가 되어줄 것입니다. 28. 다른 장소에는 다른 무언가가 있다. 기회를 잡는 사람은 기회가 있는 곳을 찾기 위해 늘 안테나를 세웁니다. 그리고 참석하고자 노력합니다. 기회가 있는 곳으로 가자. 29. 끝이 좋으면 다 좋은 법. 싸움의 승패를 결정하는 것은 마지막 5분에 달려있다. 여기서 힘이 빠지면 그때까지 유리했던 전투도 적에게 역전을 허락하고 만다. 협상에서 마지막에 승리하는 방법은 처음에는 상대의 말에 귀를 기울이세요. 한창 논의가 절정에 다다랐을 즈음에 그렇다면 이렇게 하시죠 라며 자기 주장을 꺼내면서 이야기를 마무리 지으세요. 여기서 포인트는 처음부터 이긴다가 아니라 마지막에 승리하는 교섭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30. 고마워. 작은 쌀 하나라도 하늘의 은혜와 땅의 영양분 그리고 농민의 정성이 담겨 있으므로 진심으로 감사하며 먹어야 합니다. 감사는 행복을 여는 문입니다. 작은 은혜에도 깊이 감사하자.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그 이상을 얻는다. 오늘은 하루를 즐겁게 시작하고 싶을 때 나에게 하는 말 10가지, 잘하고 있는지 걱정될 때 나에게 하는 말 10가지, 절호의 기회를 잡고 싶을 때 나에게 하는 말 10가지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이상 꽃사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